이럴 때 있죠? 가슴 두근거리고 명치 답답하고 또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불면증에 머리가 멍해지는 거. 이게 바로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거래요. 이 스트레스가 신경계를 계속 자극하면서 몸이 풀릴 타이밍을 잃어버린 거죠. 자, 그때 우리는 뭘 생각하죠? 아, 요가를 해야 되나? 명상 또는 운동 다 좋지만 그거를 매일 지금 당장 받았을 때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작은 습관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날 그날 내 상태에 맞는 허브 블렌딩 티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단 십 분. 근데 이 시간이 몸과 마음을 푸는 데는 정말 효과적이에요. 허브티를 기분 전환용이라고 생각했다면 반만 맞으신 거예요. 허브는 향으로만 작용하지 않아요. 신경계와 호르몬에 작용하는 기능성 식물입니다. 마치 저희 한방차처럼요. 많은 허브들이 가바라는 진정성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돕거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조절해줘요. 마시면 그냥 좋아졌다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 몸의 반응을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날 그날 제 상태와 기분에 따라서 허브티를 골라서 마셔요. 마치 뭐 두통약이나 아니면 와인을 마실 때 그때 기호에 맞게 마시는 것처럼요. 너무 긴장되거나 또 가슴이 답답한 날에는 이 신경계를 진정시켜주는 허브가 들어간 블렌딩 티를 마셔요. 자, 예를 들면 저희 스트레스 프리에 들어가는 티인데, 자, 대표적으로 저희 카모마일이 들어가잖아요. 카모마일을 이 그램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도 진정에 도움이 되는 라벤더를 넣어야 되겠죠. 라벤더를 한 스푼 일 그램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기는 rose petal이 들어갈 거예요. Rose petal 너무 예쁘죠? 보여드려야지. 꽃잎을 그대로 말린 유기농 rose petal이에요. 분홍빛이 있고 진한 게 있는데 저는 이 연한 분홍빛으로.
음, 향이 음. 이렇게 넣어서 마시곤 합니다. 자, 여기 들어간 제가 rose petal을 넣었는데 rose petal도 잠시 설명을 드리면 향만 좋은 장미향이 아니에요. 이 rose petal은 은은한 향이 이 긴장을 낮춰주고 그리고 기분을 부드럽게 정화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감정의 기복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특히 또 여자분들 생리통이 있을 때 이걸 먹어주면 좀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약간 경련도 줄여주고 생리통을 약간 완화해주는 역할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 stress free tea에는 이 세 가지가 블렌딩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가 너무 긴장되어 있다 이럴 때는 아주 좋은 티입니다. 한번 물을 넣어서 물을 따르는 지금도 향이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한 오 분 정도 우리시면 됩니다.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꼭 정말 봄이 온 것 같아요. 어, 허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향만 가지고 음미하는 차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면 너무 긴장되거나 가슴이 답답한 날에, 아니면 또 기운이 쭉 빠지고 뭐 긴장도가 높을 때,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에는 이렇게 한번 드셔주시면 잠시 십 분의 시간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지금 보여드릴 건 스트레스로 인해서 기분이 다운되고 그럴 때 마시기 좋은 거예요. 뭔가 기분을 up 시켜줄 수 있는 과일 블렌딩 들어가 있는 티인데요. 베이스가 honeybush tea예요. Honeybush는 이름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꿀향이 있다고 해서 지어진 거라 과일과 같이 블렌딩을 하게 되면 정말 기분 좋은 그런 티죠. 저는 여기 이제 꿀을 실제로 건조된 꿀과 그리고 망고, 딸기, 오디 등을 넣어서 정말 마시는 순간 기분이 좋아지죠. 허니부시는 또 여성 호르몬에도 너무 좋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또 반응하고 견뎌내고 참느라 몸은, 우리 몸은 계속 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딱 십 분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티 한 잔을 마시며 앉아있는 이 시간이 저희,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한테도 정말 풀림, 어떤 해소의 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를 꼭 해서 풀린다기보다는, 아니면 무언가를 꼭 해야만 해야 한다, 운동을 해야만 한다, 이런 거 말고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 시간이 우리 몸에게는 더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 이완은 사치가 아니라 우리에게 회복의 순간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는 없어요. 그죠? 그렇지만 몸이 풀릴 틈을 줄 수는 있어요. 저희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굳이 요가를 가거나 명상할 시간을 물론 따로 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음, 그 방법이 거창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 중간 짬 시간, 낮에 막 근무를 하거나 공부를 하다가 또는 집에서 일을 하다가 딱 그 내가, 어, 극도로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힘들구나를 느껴졌을 때 그 딱 십 분의 시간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아, 한 번 더 되새김을 할 수 있죠. 아, 나 좀 쉼이 필요하구나. 나 조금 쉬어야 되겠구나 하고 차 한 잔 마시는 시간을 우리가 우리에게 줄 수 있다는 거죠. 그 하루 한 잔의 차이가 내 몸과 마음을 얼마나 달라지게 하는지 이젠 정말 실감하고 있어요. 허브티는 향기가 나는 차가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회복의 루틴입니다. 정말 저희가 몸이 아플 때 한방차를 마시는 것처럼 이 허브티로 기능적으로도 나를 회복시키고 마음으로도 회복시키는 그 공감의 순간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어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